어떻게 하든지 복 주고 싶어 하시고 지키고 싶어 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우리에게 평강 주시고, 그러니까 좋은 것을 주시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은 하나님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끝없이 주고 싶은, 이런 모든 부모가 그렇잖아요. 좋은 것을 주고 싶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분이에요. 복 주시길 원하시고 지키시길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고 평안 주시길 원하시고 온갖 좋은 것을 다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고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목회자에게도 찾아오고 믿음 좋은 사람에도 찾아오고. 여러분, 건강 문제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가정에 기가 막힌 문제가 오잖아. 가정에 직장 문제, 자녀 문제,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런 날이 다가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것들이, 그 고난이 내 삶을 망가뜨릴 것 같지만은 여러분, 그 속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형통한 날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네가 힘들어하지만은 너를 낮추는 이유가 있어. 네가 괴로워하지만은 너를 테스트하는 이유가 있어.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망가뜨리는, 내 신앙을 흔들어버리는 적이 고난이라 생각하죠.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가장 큰 적은 고난이 아니고 망각입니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은혜를 다 잃어버리는 망각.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어려운 문제들이 내 신앙을 흔든다고 생각하지만, 고난들이 내 인생을 무너뜨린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우리의 신앙의 강적은 바로 망각입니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 소망 없던 우리들, 죄의 종으로 살아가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 인도해서 장차 영원한 왕이 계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 무궁도록 살게 하실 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감사가 나오고 감사하면 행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재 목사님, 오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받으셨나요?
네, 인생에는 두 가지의 날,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형통한 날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막 복 주시고, 곤고한 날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형통한 날이나 곤고한 날이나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통할 때에 더욱더 겸손하고 곤고할 때에는 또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신앙의 가장 큰 적은 고난이 아니라 망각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하남교회 성도님들 살아가실 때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모든 순간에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남교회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